저는 시와 문학평론을 쓰고 있는 이병철이고요. 어, 저도 이천이십이 년에 문학나눔 도서보급 지원 사업에 어, 제 산문집이 어, 선정돼서 어, 여러분들 그 온라인 영상에서 한번 예, 만나 뵌 적이 있었습니다. 예. 이렇게 좋은 그런 작가님들 그리고 어, 독자분들 서로 만나는 자리에 어, 제가 가교 역할로 어, 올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이 문학나눔 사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에게 어, 공유해 드릴 수 있어가지고 어, 굉장히 의미 있는 예, 그런 기쁜 어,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세 번째 시집 어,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두 번째 시집 이후에 지금 시간이 한 이 년여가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세 번째 시집에 대한 좀 열망이 많이 생기고 있어가지고 어, 세 번째 시집 지금 열심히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 그 좋은 글은 사실 숨어있는 진주 같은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찾아봐 주시고 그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정말 그 빛을 그 발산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 문학나눔 도서보급 사업이 그런 이 진주 같은 문장들을 많이 어, 보여주는, 소개해주는 이제 그런 사업이니까 여러분들 그 문장들 좀 많이 어, 보시고 또 간직하시고 마음에 반짝반짝거리게 오랫동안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다 같은 쓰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리고 어, 쓴다는 것이 곧 산다는 것하고 그 결부되어 있는 이제 그런 존재들인데, 어, 쓰는 것도 사는 것도 다 쉽지 않은 어, 그런 시절이지만 열심히 쓰면서 또 열심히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문학나눔 작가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.
네, 일단 오늘 행사 진행 맡게 된 소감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?
어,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병철 시인님의 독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문학나눔 작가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하나 부탁드릴까요?
예. 아, 네.
그거는 저, 저 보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아, 예.
잠시만요. 네. 네, 좋습니다.
어, 이